그댈 보는 내 맘 high high, 내 기분도 high high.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
반갑습니다.
하늘 위로 high high, 나의 사랑 high high.
예. 이천십이 년 입학식 이후에 처음 뵙는 거죠. 자, 지금부터 이천십이 년 제일 차 동그라미 웅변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좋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큰눈이반 김환희입니다. 제목 과자 파티. 며칠 전 도리의 생일날 파티가 있었어요. 그날 밤 엄마는 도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도리야, 이 닦고 자야지. 아니요, 피곤하니까 내일 닦을게요. 그러면 이가 썩어요. 이 닦고 자야지. 그러나 도리는 이를 닦지 않고 그냥 자버렸어요. 그날 밤 도리의 입안에는 충치 도깨비들이 우르르 몰려나왔어요. 지금부터 우리들의 파티다! 헤헤헤헤. 충치 도깨비들은 이를 마구마구 깎아냈어요. 삽으로 팍! 퍼내고 침을 발라 이를 녹이기도 했어요. 파는 과자는 모두 여기 갖다 놓아라. 그런데 갑자기 도리가 벌떡 일어났어요. 아무래도 이를 닦고 자야겠어. 자, 쓱쓱쓱쓱 위로 아래로 굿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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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썩. 아이고! 파티 중지! 중지! 충치 도깨비들은 도망쳤어요. 과연 언제 다시 돌아올까요? 여러분! 우리 모두 양치질을 열심히 합시다! 감사합니다.
이 더위를 용감하게, 이 여름을 시원하게 쿨하게 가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너 정말 이기적이야 아무리 봐도 너 정말 이기적이야. 제발 적당히 좀 해. 왜 너만 생각해? 왜 너만 생각해? Oh baby.
해변의 섹시한 비키니 걸 몰래 찍고 있는 거기 너 찍지마 찍지마 내 여친 엉덩이 찍지 마라.
Oh 앞에 멋진 근육맨 내 맘 떨리게 하는 맨 몸을 부르르르 떠는 맨 혹시 오줌 싸는 맨?
요 바닷가에서 만난 그녀, 엘에이에서 왔다는 그녀, 백악관 근처에 살았다는 그녀. 이게 어디서 약을 팔어.
놀러 와서 먹기만 하더니 완전히 폭풍 흡입을 하더니 자지마 좀 자지마. 너 놀러 와서 겨우 잠자니?
너 말이야 너희.